지금 당장 여러분의 집 앞에 있는 편의점으로 달려가 음료 진열대를 확인해 보십시오. 투명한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그 붉은색 캔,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너무나도 사랑했던 그리고 영원할 것이라 믿었던 코카콜라의 가격표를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십시오. 뚱뚱한 캔 하나에 2,000원이 넘습니다. 일프릴 행사는 찾아보기 힘들고 그저 덩그러니 놓인 가격표는 우리의 상식을 비웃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메뉴판을 펼쳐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음료 카테고리에 적힌 숫자 3,000원, 심지어 강남이나 번화가에서는 4,000원, 5,000원을 우습게 찍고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물보다 조금 비싼 수준인 이 설탕물이 유독 대한민국 땅에서만 금가루라도 뿌린 듯 귀하신 몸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맹목적으로 사랑했던 붉은 제국의 몰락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물가 상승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독점이라는 괴물이 소비자의 지갑을 어떻게 유린하는지, 기업의 내부 실패가 어떻게 소비자에게 전가되는지, 그리고 그 오만함이 결국 어떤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잔혹한 경제 스릴러입니다. 시간을 조금만 뒤로 돌려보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퇴근하는 길, 혹은 학교가 끝난 후 친구들과 삼삼오오 모여 치킨 한 마리를 시킬 때 코카콜라는 선택이 아닌 필수였습니다. 톡 쏘는 탄산이 목구멍을 긁고 내려가는 그 짜릿함은 우리 서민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저렴하고도 확실한 행복이었습니다. 냉장고 한구석에 붉은색 캔이 가득 채워져 있을 때 느껴지는 든든함. 그것은 일종의 심리적 안정제와도 같았습니다. 우리는 브랜드를 마셨고 그 맛에 길들여졌으며 가격표 따위는 보지 않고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 그것이 1등의 품격이었고 우리는 기꺼이 그들의 충실한 신민이 되어 주었습니다. 콜라가 없는 피자, 콜라가 없는 햄버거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했던 시절, 우리가 브랜드에 보냈던 무한한 신뢰는 이제 색바랜 앨범 속 사진처럼 멀게만 느껴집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우리가 콜라 하나를 집어들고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을까요? 배신의 서막은 아주 조용히 하지만 치밀하게 올랐습니다. 전 세계 원자재 가격이 요동칠 때 기업들이 가격을 올리는 것은 경제 논리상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자재 가격이 안정화된 이후에도 유독 한국의 코카콜라 가격은 브레이크 고장난 스포츠카처럼 질주했습니다. 다른 나라와 비교해보면 이 기이한 현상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가까운 일본만 가보아도 자판기에서 뽑는 콜라 가격은 100엔대, 즉 우리의 절반 수준입니다.
미국, 유럽 어디를 가도 한국만큼 이 붉은 설탕물이 사치품 취급을 받는 나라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우리만 이 비싼 비용을 치러야 하는가? 소비자는 바보가 아닙니다. 우리의 통장은 이미 고물가의 비명을 지르고 있었고, 믿었던 브랜드가 내 뒤통수를 치고 있다는 싸늘한 감각이 뇌리를 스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비정상적인 폭주의 배후를 파헤치다 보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LG생활건강이라는 거대한 공룡과 마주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코카콜라가 미국 회사니까 미국 본사가 가격을 올린다고 생각하시겠지만 한국 땅에서 팔리는 코카콜라의 생사여탈권은 사실상 LG생활건강이 쥐고 있습니다. 이들은 원액을 들여와 병에 담아 파는 보틀링 계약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LG생활건강의 복잡하고도 암울한 내부 속사정에 있습니다. 원래 이 회사의 메인 돈줄은 음료가 아니라 화장품이었습니다. 후나숨 같은 고급 화장품 브랜드들이 중국 시장에서 대박을 터뜨리며 회사를 먹여 살렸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한한령과 애국 소비 열풍, 그리고 팬데믹이 겹치면서 화장품 사업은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주가는 곤두박질 쳤고 매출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회사를 지탱하던 거대한 기둥 하나가 무너져 내린 셈입니다. 위기에 처한 기업이 선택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혁신을 통해 새로운 돌파구를 찾는 것이 전공법이었겠지만 그들은 가장 손쉬운 길을 택했습니다. 바로 충성도 높은 현금 인출기, 즉 음료 사업 부문을 쥐어짜는 것이었습니다. 화장품에서 난 거대한 적자 구멍을 메꾸기 위해 그들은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코카콜라 가격을 미친 듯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심지어 1년에 두 번씩 가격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원가 부담 때문이라는 핑계를 댔지만 실제 재무제표를 뜯어보면 음료 부문의 영업이익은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한국 소비자들이 편의점에서 비싸게 사 마시는 콜라 값은 콜라의 품질 향상을 위해 쓰이는 것이 아니라 LG생활건강의 화장품 사업 실패를 보전해주는 조공비나 다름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맛있는 콜라를 마시기 위해 돈을 낸 것이 아니라 경영진의 실패를 덮어주기 위해 지갑을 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소비자들이 등을 돌리기 시작한 이후 코카콜라가 보여준 행태입니다. 매출 성장세가 둔화되고 점유율이 펩시에게 역전당할 위기에 처했다면 정상적인 기업은 가격을 내리거나 소비자에게 사과하는 진정성 있는 제스처를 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본질적인 문제인 미친 가격은 절대 건드리지 않은 채 눈속임에 불과한 마케팅에만 수백억을 쏟아부었습니다. 세계적인 아이돌 뉴진스를 모델로 기용해 화려한 춤을 추게 하고 코카콜라 제로 레몬, 체리 같은 한정판 패키지 디자인을 내놓으며 껍데기만 바꿨습니다. 광고 속에서는 힙하고 젊은 이미지를 강조했지만 정작 편의점 매대 앞의 가격표는 낡고 고루한 독점 기업의 욕망만을 보여줄 뿐이었습니다. 경쟁사가 라임향이라는 혁신적인 무기로 시장을 휩쓸 때 코카콜라는 뒤늦게 me too 제품을 내놓으며 허둥지둥 따라가기에 급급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이 내놓은 신제품들마저 소비자들의 냉담한 반응 속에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갔습니다. 이것은 마치 배가 가라앉고 있는데 구멍을 막을 생각은 안 하고 갑판 위에서 페인트 칠을 새로 하는 꼴이나 다름없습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건 화려한 연예인이 나오는 광고나 예쁜 캔 디자인이 아닙니다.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과 납득할 수 있는 맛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애써 이 사실을 외면했습니다. 자신들은 코카콜라이니까, 100년 브랜드이니까 아무리 비싸도 너희는 사 마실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지독한 오만함이 그들의 눈과 귀를 가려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오만함의 결과는 참혹합니다. 대체제의 반란이 시작되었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펩시를 코카콜라의 저렴한 짝퉁 정도로 취급했습니다. 식당에서 코카콜라가 없다고 하면 실망한 표정을 지으며 어쩔 수 없이 펩시를 마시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제로 슈거 열풍이 불어닥쳤을 때 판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코카콜라가 오리지널의 맛을 고집하며 제로 시장 진입을 주춤거리는 사이 펩시는 라임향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들고 시장을 맹폭격했습니다. 단순히 설탕을 뺀 것이 아니라 라임향을 첨가해 제로콜라 특유의 밍밍함을 완벽하게 잡아냈습니다. 맛은 더 상쾌하고 타격감은 좋은데 가격은 일필휘일 행사로 인해 코카콜라의 절반도 안 됩니다. 편의점 냉장고 앞을 서성이는 젊은 층은 더 이상 붉은 캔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주저없이 검은색 펩시 제로를 집어듭니다. 심지어 아예 1,000원도 안 하는 대형마트의 PB콜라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노브랜드 콜라, 홈플러스 콜라 등은 이제 맛에서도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눈을 가리고 마시면 구분조차 힘든 맛, 그런데 가격은 3배, 4배가 차이 난다면 선택은 자명합니다. 소비자는 계산기를 두드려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지불했던 그 비싼 가격은 압도적인 맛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단지 붉은색 캔이라는 껍데기와 브랜드 로고에 지불한 허영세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브랜드 충성도라는 것이 얼마나 허상이었는지, 가격이라는 현실 앞에서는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지금 당장 집 앞 편의점 문을 열고 음료 냉장고를 확인해 보십시오. 아주 기이한 풍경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1프릴 행사가 붙어있는 펩시 제로 라임 칸은 텅텅 비어 있는데 정가 2,000원이 넘는 코카콜라 칸은 꽉 차 있습니다. 팔리지 않아서 재고가 쌓여 있는 겁니다. 먼지가 뽀얗게 앉은 붉은 캔들은 마치 박물관의 유물처럼 처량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과거에는 식당에서 콜라 주세요라고 말하면 당연히 빨간 캔을 줬지만 이제는 사장님이 펩시 괜찮으세요라고 먼저 묻습니다. 아니, 묻지도 않고 펩시를 내놓는 곳이 더 많아졌습니다. 자영업자들도 바보가 아닙니다. 원가 부담이 극심한 상황에서 굳이 비싼 코카콜라를 들여놓을 이유가 없습니다. 심지어 햄버거 프랜차이즈조차 원가 절감을 위해 코카콜라와의 계약을 끊고 펩시나 다른 브랜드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맘스터치가 그랬고 수많은 저가 피자 브랜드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시장은 이미 답을 내렸습니다. 2,000원이 넘는 캔 음료 하나가 김밥 한 줄 가격과 맞먹는 이 미친 물가 속에서 오직 브랜드 이름값만으로 버티는 배짱 장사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현장에서는 이미 붉은 제국의 영토가 빠르게 지워지고 있습니다. 배달앱 리뷰를 보십시오. 콜라 펩시로 바꿔주세요 라는 요청사항은 있어도 코카콜라 아니면 안 먹어요 라는 요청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것이 바로 바닥 민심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제 맛조차도 그들의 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제로 탄산이 시장을 지배하는 지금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면 절반 이상의 소비자가 코카콜라가 아닌 펩시나 탐스, 심지어 노브랜드 콜라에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톡 쏘는 원조의 맛이라는 그들의 자부심은 더 맛있는데 가격은 반값이라는 경쟁자들의 실용적인 공세 앞에서 낡은 유물처럼 부서졌습니다. 유튜브와 SNS에는 가성비 콜라 추천, 코카콜라 대체품 리스트, 펩시 제로 맛있게 먹는 법 같은 콘텐츠가 조회수 수십만을 찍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비싼 돈을 주고 붉은 캔을 집어드는 사람을 미식가가 아니라 경제관념 없는 호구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년 사이에 벌어진 이 끔찍한 위상 추락, 이것이야말로 소비자를 가르치려 들었던 독점 기업이 맞이한 참담한 성적표입니다. 결국 이 사태는 우리에게 마지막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당신의 지갑은 안전한가라는 질문입니다. 코카콜라와 LG생활건강이 한국 소비자를 봉으로 알고 매년 가격을 올릴 때 우리가 침묵하고 사줬던 그 결과가 지금의 2,000원짜리 캔 콜라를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브랜드에 취해 가격표를 보지 않았던 그 나태함이 독점 기업의 괴물을 키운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게임은 끝났습니다. 소비자들은 계산기를 두드리는 것을 넘어 적극적으로 대체제를 찾아 떠나는 망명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소비 패턴의 변화가 아니라 시장의 정의를 바로잡으려는 소비자들의 조용한 혁명입니다. 오늘 퇴근길 여러분의 장바구니에 담긴 것은 무엇입니까? 습관적으로 집어든 비싼 붉은 캔입니까? 아니면 합리적인 가격의 대체제입니까? 당신의 냉장고 문을 열어보십시오. 그곳에 진열된 음료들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호구 잡히지 말라고, 세상은 변했다고 말입니다. 코카콜라의 한국 내 몰락은 우리에게 기업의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소비자의 각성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교과서입니다. 기업의 오만함을 꺾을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불매운동 피켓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매대 앞에서 다른 제품을 선택하고 결제하는 그 찰나의 순간입니다. 지갑으로 투표하십시오. 그것만이 이 미쳐버린 물가와 독점의 폭주를 멈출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저녁 여러분의 식탁에는 어떤 콜라가 올라와 있습니까? 그것이 당신의 현명함을 증명하는 증거이기를 바랍니다.